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칠 장입니다. 삼백구십칠 장입니다. 주 사랑 안에 살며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마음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내 마음 떨려도 주 나의 곁에 계셔 겁낼 것 없어라. 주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 없으며 주 인도하는 대로 늘 따라가리라. 그 지혜 나를 깨쳐 내 앞길 밝히니 나 주의 길을 따라 주 함께 살리라. 저 넓고 푸른 들판 내 앞에 열리고 그 검은 구름 거쳐 새 하늘 보인다. 끝없는 나의 소망 저 환한 생명길 참 보배 되신 주님 늘 함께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칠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견-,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솔로몬 성전을 다 건축하고 하나님께 봉헌한 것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의 내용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아, 이제 일 절, 이 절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시작을 하죠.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건축하기를 마치며, 그러니까는 성전만 건축했을 뿐만 아니라 왕궁까지 다 마쳤을 그때에, 그때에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다 마쳤다. 그런 표현은 어, 뭐 정치, 경제, 외교 뭐 이런 부분들까지 다 형통한 그런 상황임을 어, 언급을 하는 것이죠. 이어진 이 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아, 왕궁뿐만 아니라 성전도 다 건축하고, 그죠? 그리고 어, 정치, 경제 모든 부분에 있어서도 성공적인 왕이 되어진 것이죠. 성공의 때인 것이죠. 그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셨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요 시점으로부터 이십 년 전에 기브온에서 왕이 처음, 사, 사, 솔로몬이 처음 왕이 되었을 때에 일천 번제를 드렸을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처음 나타나셔서 어, 이 그 대화한 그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고, 이제 그리고 나서 이십 년 만에 하나님께서 직접 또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것이죠. 아, 그런데 이제 이 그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아, 솔로몬에게 처음 나타나실 때하고 지금 이제 두 번째 나타나실 때하고 이 대화하는 대화의 내용이 약간 뉘앙스가 차이가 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대하는 이 언어 이 그 표현들을 보게 되면은 아, 처음 만나셨을 때는 처음 만나셨을 때는 아, 굉장히 다정다감하고 네가 원하는 것은 내가 다 들어줄 거야. 이렇게 이제 좀 그 분위기라고 하면은 지금은 상당한 경고성의 말씀, 물론 성전 건축에 대한 부분들을 잘 받으셔서 그에 대한 기쁨도 어, 표현을 하고 계시지만은 그와 더불어서 경고성 내용을 언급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게 이제 처음 나타나셨을 때하고 이제 두 번째 이십 년 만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그 차이점이라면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먼저 이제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잘 한 것에 대해서 기뻐하시는 모습들을 보시면서 그 성전에서 어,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리라, 너와 함께하리라 하는 그 축복의 말씀도 해주시는데, 그게 이제 먼저 삼 절에 언급이 되어져 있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 기도와 내가 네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겠다. 이게 첫 번째 하나님의 이제 그 축복의 말씀인 것이죠. 그 다음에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하나님의 이름을 그곳에 두겠다. 그게 이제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아, 이 세 가지 하나님께서 성전은 봉헌 예배를 드리면서 받으시고 응답하시는 내용이 세 가지예요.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겠다. 예, 거룩하게 구별하겠다는 뭐냐면 이 성전을 내가 특별하게 여기겠다. 그러면 이 성전에 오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특별하게 대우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겠다. 그죠? 하나님의 이름을 둔다는 것은 히브리 관점에서 그 이름을 둔다는 것은 그냥 호칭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의 이름 이렇게 뭐 어디에다 적어놓고 그런 그 개념이 아니고 전 인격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히브리적 사고에서 이름 안에는 그 전 인격이 담겨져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런 이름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면은 그냥 이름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하나님 전체, 하나님의 전 인격적인 전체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성경은 그런 관점으로 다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여기에 계시겠다.
그죠? 내가 여기에 임재할 거야. 이것은 나의 집이야. 이런 그 개념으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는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라. 눈길을 주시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음을 향하겠다는 거예요. 아, 우리 그 인간, 이, 우리의 음, 상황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누구를 내가 관심 있고 누구를 좋아하고 이런 부분들은 눈길이 가고 그 다음에 마음도 가고, 이게 두 개가 동시에 있어야지 진짜 그 사람에게 관심 갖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눈길은 가는데 마음은 딴 데 있어. 이거는 아니잖아요. 그죠? 마음은 간다고 하는데 눈길은 다른 데를 보고 있어. 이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눈길과 마음이 이 성전에 집중하겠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성전에 나오는 사람들, 그 사람들 내가 진심으로 대해주겠다. 이런 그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 그 약속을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게 되면은 이 성전을 내가 특별하게 생각하겠다. 이 성전을 찾는 사람들은 내가 특별하게 대우하겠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어지는 사 절을 좀 주목해 봐야 되는데요. 음, 이미 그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의 이제 그 태도가 그렇게 이제 축복에 일관되지 않아요. 이제 이제부터는 조금 이렇게 분명하게 단호한 그 말씀을 주시는 음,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 절 오 절에서는 이 성전에서 말씀대로 신앙생활 잘 해야지 복을 줄 것이라는 말씀을 하셔요. 그죠? 그리고 육 절, 칠 절을 보게 되면은 너희들이 나를 따르지 않거나 계명을 지키지 않거나 다른 신을 섬기게 되면은 내가 끊어버릴 것이다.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릴 것이다. 모든 민족 가운데 속단거리가 되게 할 것이다. 이런 굉장히 강력한 이 경고조의 말씀을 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처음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만나 주셨을 때하고 이제 두 번 만나 주셨을 때하고는 예, 하나님의 마음이 다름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처음 만났을 때는 솔로몬이 정말 얼마나 순수했어요. 그죠? 그리고 정말 하나님, 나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안 계시면 난 큰일입니다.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나 지혜 주세요. 그렇게 매달리는 솔로몬의 모습이 첫 번째 모습이었다고 하면 지금은 성공한, 성공한 솔로몬의 모습이에요. 근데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부귀영화를 주셔서 이제 완전한 성공을 했는데, 그리고 이제 왕궁과 성전까지 다 건축을 했는데, 지금까지 솔로몬의 행보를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마음에 우려되는 부분들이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따르는 마음이 예전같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에 대한 관심이 예전같지 않은 거예요.
그, 그게 언제부터 시작이 되어지냐면은 바로 애굽의 바로의 공주를 아내로 삼는 이때부터 각종 나라의 그 공주들을 아내로 삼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우상을 그 인정하게 되고 용납하게 되고 우상에 대해서 방치하게 되고 심지어는 옹호하게 되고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길래요. 솔로몬은 그것이 지혜라고 생각했어요. 자기 능력으로. 결과적으로는 좋은 그, 그 태평성대를 이뤘으니까요. 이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부분을 경고를 하시는 거예요. 네가 그래도 내 앞에서 그렇게 철저하게 나에게 순종함으로, 그죠? 내 앞에 나와서 지금까지 네가 약속한 대로 이렇게 줬는데, 그래서 성전도 이렇게 건축했는데 좋다, 고맙다. 그런데 네 모습, 그 모습 그대로 가면 안 된다. 다시금 처음 마음을 가져라. 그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예전같이 아니하는 솔로몬의 마음, 말씀에 대한 무관심, 또 우상을 방치하는 이 모습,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경고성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모든 부분에 있어서는 다 성공적인데 퇴보되는 게 하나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신앙이 퇴보되고 있었던 거예요. 믿음이 퇴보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적 표현을 하고 하다면은 하나님께서 그런 경고를 하시는 거예요. 선줄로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실은 오늘 본문의 그 내용은 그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솔로몬의 입장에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 그렇게 반응할 수가 있잖아요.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 사 절입니다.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의 행함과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 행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여기 처음에 어떻게 해요? 다윗이 다윗이 행함같이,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사실은 처음에는 다윗이 행함같이 했어요, 솔로몬이. 그죠? 근데 지금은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다시 돌아가고 싶냐? 그럼 내 아버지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 그거 기억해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네가 다시 그렇게만 하면은 너의 태평성대는 그대로 진행이 되어질 것이다. 지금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항상 우리들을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믿음, 그 신앙, 그 열정, 그것이 내게 있습니까? 하나님, 그렇지 않다고 하면은 그 첫 신앙이 다시 회복되게 해주시옵시고 새로운 열정, 새로운 믿음을 가지고 다시금 출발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이, 이 반응이 있는 사람만이 또 새로운 도약이 시작이 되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도 그 은혜가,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얼마나 많이 생각하셨는지 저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얼마나 귀하게 하나님을 여겼는지도 하나님께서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영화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태평성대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성전뿐만 아니라 자신의 왕궁도 온전하게 아름답게 건축하게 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오나 그때부터 조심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다윗, 내 아버지 다윗같이 다윗의 마음으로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내 앞에 서라고 말씀하신 이 솔로몬의 말씀이 또 오늘 하나님 앞에선 저희에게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처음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처음 믿음 갖게 해 주시옵시고 처음에 그 은혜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새로운 도약이 저희들 가운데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금 드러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을지로교회, 한국교회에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